영상은 완벽하게 정돈된 초호화 쇼룸의 전경을 담으며 시작된다. 바닥은 최고급 이탈리아산 대리석 마감, 유광 polishing 처리로 조명과 차량이 거울처럼 비친다. 천장에는 삼백여 개의 맞춤형 LED 스폿라이트가 배치되어 각기 다른 각도로 빛을 쏘아 차량의 곡선을 강조한다. 쇼룸 중앙에는 검은 유광 도장으로 마감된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트럭이 장엄하게 자리하고 있다. 카메라가 천천히 전면으로 다가가면서 그릴 중앙에 이천이십육 로고와 붉게 점등된 헤드라이트가 점점 화면을 가득 채운다. 배경음악은 낮게 울리는 symphonic 사운드와 엔진의 굵직한 idling 소리가 어우러져 곧 공개될 차량의 성능을 예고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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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외관 정밀 해부 다섯 시에서 이십 시 프론트 디자인. 블랙 컬러 도장은 단순한 유광 블랙이 아니다. 나노 레벨 도료 입자가 적용되어 빛의 파장에 따라 미세하게 반짝이며 깊이감을 형성한다. 전면 그릴은 다이아몬드 패턴의 매트 블랙과 크롬 라인을 혼합해 무게감과 세련미를 동시에 준다. 프런트 범퍼는 삼 단 구조로 설계되어 공기 흐름을 세밀히 제어하며 좌우 측면에는 대형 에어 인테이크가 배치되어 터보 엔진의 냉각을 돕는다. 헤드라이트 ampersand 조명 시스템. 라이트 하우징은 투명 사파이어 글래스로 제작되어 스크래치와 변색에 강하다. 내부의 레드 LED 주간주행 등 디알엘, 은 불이 켜질 때 파도처럼 흐르는 sequential 패턴으로 점등된다. 고속 주행 모드에서는 레이저 high beam이 작동하며 최대 육백오십 미터까지 시야를 확보한다. 보닛 ampersand 차체 라인. 보닛 중앙의 air vent는 실제로 엔진 온도를 십오 퍼센트 낮추는 기능을 한다. 측면 캐릭터 라인은 전방에서 후방까지 단일 곡선으로 이어져 근육질 실루엣을 완성한다. 휠 아치에는 이십이 인치 블랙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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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럭셔리 쇼룸 공간 감상 이십 시 물결표 이십팔 공공. 쇼룸의 벽면은 블랙 글래스와 brushed 알루미늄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한다. 한쪽 벽에는 미쓰비시 트럭의 개발 히스토리를 소개하는 대형 LED wall이 설치되어 있다. 관람객이 직접 트럭의 페인트 컬러 샘플과 내장재를 만져볼 수 있는 전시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 쇼룸 곳곳에는 고급 가죽 소파와 커피바가 배치되어 차량 상담과 시승 예약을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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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부 powertrain ampersand 퍼포먼스 이십팔 공공 물결표 사십 공공. 엔진 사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 최고 출력 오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천백 뉴턴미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도심 주행 시 완전 전기 모드로 주행 가능, 연비 효율 극대화.
구동 시스템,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영 점 일 초 이내에 토크를 재분배한다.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험지 주파 능력을 위해 rear lock differential이 자동 작동한다. 브레이크 ampersand 서스펜션, 브렘보 육 피스톤 브레이크와 카본 세라믹 디스크가 장착되어 시속 백 킬로미터 오른쪽 화살표 영 정지까지 삼십육 미터 이하로 제동. 전자식 adaptive 서스펜션이 영 점 영영오 초 단위로 damping을 조절, 코너링 안정성을 유지한다. 다시 다시, 레이더 라이다 카메라를 통합한 레벨 삼 자율주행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어시스트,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 플러스 하부 카메라로 바위나 장애물까지 확인 가능. 인공지능 기반 주행 데이터 분석으로 운전 습관에 맞춘 서스펜션과 변속 패턴 자동 조정. 다시 다시 다시, 시트, 최고급 나파가죽 플러스 레드 스티치, 열네 방향 전동 조절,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 계기판, 십이 점 오 인치 풀 디지털, 주행 모드별 그래픽 변화, 인포테인먼트, 십오 인치 OLED 터치스크린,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사운드 시스템, BOSE 십팔 스피커, active noise canceling, 실내 조명, 육십사 컬러 ambient light, 외부 레드 라이트와 동기화 가능.